뿌이. 지금 시간은 일곱 시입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 Black and white 아니?
컨셉 뭐임?
아니 너무 웃긴데? 조심해. 조심해, 빨리 우리 사.
아니 이게 어
우리 심사하러 가야 돼가지고 지금. 아니 나 십카페 가다가 지금 뇌진탕 걸릴 것 같아. 이게 맞아.
이렇게 가는 거지. 행, 나는 행복사.
행복사가 맞아? 천국으로 가는 길인 것임 이거. 오르막길 진짜 미쳤나봐.
이거 아니지?
자, 내가 신발을 염색해볼게.
아, 난 녹았다, 난 녹았다.
<laughs> 크리스마스래.
약 파는 아직도 들어가지 않았다.
어 그러게. 아싸, 안 늦었다. 어머 너무 귀엽다. 아, 아, 뭐 준다. 이것도 받아주셔야 돼. 이거 나 세 개 있다.
아, 나도.
이거 귀엽다. 한번 눌러주세요. 당첨 축하드립니다.
오, 대박.
상품카드 이 층 가서 바꿔주세요.
언니 내가.
이거야.
아, 맞아, 맞아.
심부름 당한 거. 내가 심부름 당한 거. 아 근데 이거 아크릴은 그대로고 뒤에 나무만 심었네?
나는. 아, 그냥, 어, 여기.
어. 그때는 카쿠렌보였잖아.
다르겠지. 리버풀, 어, 다르겠지, 여기는.
어. 다르네. 와. 테라 A상? 이거 뭐지? 자, 야, 너 이거 앨범 더 사서 마, 할 거야?
할 거야, 어.
일단 깎아.
아, 하나, 둘.
둘, 셋. 아, 어?
어?
아, 아니, 있잖아. <laughs> 애매해지게.
애매해지기. <laughs> 진심 애매해지기.
어, 아이고, 나 할 수가 없고.
어.
너의 두 볼에 따라 제발 밤비가 <laughs> 하나 더 노아가 안 나오고.
어. <laughs> 저번처럼 밤비 두 장.
아, 노아 진짜 귀엽다, 근데 이거.
최악은 노아만 안 나오고 다른 멤버가 두 장의 경우에.
안 돼. 야, 이거 봐. 아니, 이거 잡고 있는 거 겁나 귀엽네.
아, 이건 이번 건, 이번도 더 존나 귀여움.
어, 겁나 귀여워. 미친.
아니, 씨발 너무 당황스러워.
어? 그니까, 아니, 너가, 어, 그니까, 그니까, 너가 좋아하는 두 놈인데, <laughs> 우리가 좀 최애가 약간 겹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쓱 깠는데. 서로.
아이고, 밤비 노래한다. <laughs> 이게 뭔 노래지?
뭐죠?
십이월의 기적?
아니야.
탈락. 저 팬이 아닙니다, 사실.
탈락.
나 정답.
기억났어? 뭐야?
바람이 불었으면 좋겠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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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감사합니다. 저 팬이에요.
<laughs> 난,
어머! 어머, 너 담요래!
야, 이거 들고 오기 잘했다.
어! 가방 큰 거 들고 잘했다. 미쳤나봐, 나 담요. 나 또라이인가봐.
테라에잖아. 어, 맞아.
아, 왜 이렇게 날 질척여?
너 잘 되나 봐.
플레이 왜 이렇게 질척이 나한테?
이번에도. 아.
아니, 나 떠나지 말라고 지금. 옷, 나한테 티셔츠 주고, 담요 주고. <laughs> 너무 질척이신다. <laughs> 지금 우리 옆자리 완전 비었어.
아니, 그냥 여기가 비었어.
어.
일 층 자체가 없어.
어, 일 층 지금 없어. 지금 팀으로 따지면 내 팀 있어, 지금. <laughs> 일 층에 내 팀. <laughs> 까지 아니야?
아, 오늘까지네.
너에게 보내줄게. 오늘은 어떤 행운이 기다리고 있을까? 짝, 짝, 짝. 붕방붕방 달려간 다람쥐. 와, 미쳤다. 나는 뭐 항상 이, 이런 느낌?
아, 아, 내가 이상한 건 줄 알았네.
<laughs> 성격 맛.
연타해, 연타해.
하나, 둘, 셋. 돌고래와 함께 웃어보세요. 추워요, 추워요. 어, 너 우주에 <laughs> 우주가 널 응원한대.
뭐, 뭔. <laughs> 스윙 돌리라는 거지.
<laughs> 아, 이게 메일이야. 간다.
어. 야, 응.
누구야? 이거?
이거 하민이 포차, 근데 하민이 하민인데 포차코만 나온 건 이거 의미가 없는 거 아니야?
하민이다. <laughs> 이거 맞아. 나 은호다, 너 은호. 야, 네 친구 데리고 와.
<laughs> 네 친구 데리고 와.
왜 혼자니?
어, 좋은데?
언니 보고 있어? 짠. <laughs> 선물.
아, 생각보다 크고 해.
아, 딸기라떼 부활시켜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제발. 차라리 이 컵이라도 팔아주지. 한 잡사보자. 뭐 녹턴 드리프트? 카카오 녹턴 드리프트인가 이거?
몰라, 무슨 드리프트야.
나 크로마 드리프트밖에 몰라요. 나도 앞으로 한 달간 나도 탈덕 금지할게. 그냥 핫초코네. 근데 뭔가 좀 더 맛있는?
밀, 밀키, 밀키.
응, 어 맞아.
근데 나 받고 조금 당황한 게 뭔지 알아? 나 여태까지 이거 고양이 얼굴인 줄 알았거든?
응.
근데 이거 단추였구나.
단추세요. 그러니까 패키지 포장을 한 거지. 이게 짬내야 되니까. <laughs> 여기다가.
난 그냥 여는 거야? 뭐 아무런 그게 없네?
우와. 어, 뭘 써져 있어. 뭐야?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그거 이거 뭐 성분.
아, 환불. 아, 성분.
성분, 성분. 환불. <laughs> 띠띠롱.
미안합니다. 이건 뭐, 이것도 똑같은 거야? 보관 방법인가 보다.
아니, 그거 어. 아, 두 개씩 들어있나 해.
음.
아, 아니, 세 개씩 들어있네.
어, 대박. 야, 만 이천 원 할만하네.
어, 그러네.
좋다. 이대로 이제 냉장고에 가자.
어때? 먼, 먼지 있어? 먼지 있어? 야, 먼지 한 봐라.
아, 아 근데 근데 이거 할 때 이미 먼지가 있었어.
아, 그래?
이거 두 개 할 때부터.
아, 먼지가, 먼지 조심하세요. 좀 털어 먹으세요.
아, 근데 이거 박혀 있댔어, 막 그때는.
아, 그래?
근데 리뉴얼이 됐는지 모르겠다.
어쩔 수 없지. 뭐 건강 조금 해쳐줘야지.
안녕, 플리! 아스테룸 사삼삼 다시 일 번까지 오는 길이 춥지는 않았어? 내가 따뜻하게 해줄게. 내가 보고 싶으면 언제든지 놀러와. 안녕!
어, 너무 귀여워. 이거 뭐야? 붙인 거야? 밤비 괜, 미모 괜찮니? 친구 늘었다, 이거. <laughs> 친구 늘, 친구 늘었어.
늘었구나.
너무 어떡해.
이미 몇 마리나 있는 거 봐.
<laughs> 왜, 왜 이렇게 질색해? 아, 내가 이상한 거야?
네 번 재밌겠다. 하나,
어, 뭐야?
다음으로.
아, 이거 원진형이 누군데?
어? 이름, 어, 치.
누군데요?
키보드 열기.
어딨어?
지우고 가세요.
네. 아, 진짜.
<laughs> 이제 두 장에서 한 장 됐다고 말하는 거야? <laughs> 더 무슨 말이 듣고 싶어? 그래서 <laughs> 뭐 절약했다고 얘기 듣고 싶은 거야, 너 지금 뭐 앨범 네 장 들고?
절약. 어, 뭐야? 그래서 어떡하는데? 이거, 이게 필요하신 거였어?
음, 근데 솔드아웃이라 아쉽네. 그냥.
그냥 솔드아웃이야?
아니, 이거는
아니, 이걸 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아니 조금 못생겼는데?
이거 나름 만진 건데?
나름 만진 거야 이게?
나름 만진 거야. 왜냐면은 동그라잖아.
어, 뭔가 호박?
이게 동그랄 수가 없어.
호박 같지 않아? 근데?
아, 근데 표정이 얘가 빵빵하네. 볼살도가.
귀여운데 뭔가
좀 내 스타일이 아니지?
혼자 호박 같아. 호박. 애들 다 매끈매끈.
야, 야, 팔 장애보다 낫잖아. 내 거 팔 장애야. 팔이 없어.
어? 얘 약간 팔이.
어, 얘도.
<laughs> 야, 애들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와 내 카메라에서?
아, 근데 약간 뚱빵하게 나온다.
어. 얘는 좀 귀여운데?
아, 근데 노아, 노아 왜 이렇게 찐빵이지?
<laughs> 너 봐봐, 내가 이상하다 했잖아.
카메라로 보니까 더 찐빵이구나.
아, 진짜 웃기네. 귀엽다, 귀엽다. 오, 너무 귀여워.
<laughs> 귀엽다. 오, 뭐야. 이 너무 자기 인위적이고.
야, 이거 누가 이렇게 꾸미는 걸까? 포카 앨범 그거구나. 귀여워. 어, 야, 뭐야. 어머, 아, 너무 대박.
야, 이거, 이번에.
어, 너무 귀여워. 야, 이거 트리 훔치고 싶다. 어머, 어떡해. 야, 이렇게. 아, 나 여섯 개 사길 잘한 듯? <laughs>
근데 여기, 여기 인형들 다 이쁜데?
왜? 그니까, 아까 저기 전시돼 있는 애들 왜 이렇게 못생김?
그니까 그, 그, 어, 약간 찐빵이긴 했는데 귀여웠어.
어, 아, 그래, 노아 턱이 다르다니까, 이게? 얘는 이쁘잖아.
아, 걔는 찐빵이야. 약간 외국에서 온 애 같아. 아까 걔는.
어, 귀여워.
근데 아까 여, 여, 야, 하면 어, 이거 잘, 이거, 이거 이쁘다.
어, 야, 얘 너무 귀엽다. 응, 귀여워. 좋지. 어, 하민이만.
너무 카메라가 똥빵하게 나오네.
내 시선. 아니야.
카메라가 똥빵하게 나오네.
아니야. 음, 되게 귀엽냐, 얘.
너래 옷에 주머니가 많으면 어디다 넣으면
귀엽다.
하찮다.
나, 남의. 어, 이거 진짜 같아? 움직이는 거 뭐야?
근데 갖고 있으면 하찮다. 하찮아.
아, 그렇구나.
바람에 따라서 이렇게.
아, 그렇구나. 아, 신문물 경험, 갑자기. <laughs> 하는 거.
좀 심했거든요.
밤비 두 개에 너의 노아가 없는 거.
<laughs> 맞아.
아, 잠깐. 아, 불안해, 오늘 조금. 내, 내 감이 조금 안 좋은데?
난 나도 불안해. 나도 안 좋아.
아, 처음부터 막 노아 나올 것 같아.
<laughs> 노아 없을 것 같아. 나 여태까지 노아가
해봐. 밤비 두 개다. 진짜야? 야, 진, 야, 야, 야.
이제 몰라. 야, 너무 몰라 이제.
진짜로?
아, 씨발 무서워.
야, 아,
아!
아!
예준이가 없네.
예준이가 없네. 헉, 귀여워. 아, 진짜 더럽게 귀엽네, 이거. 헐.
생각을 좀 잘못한 것 같아.
왜? 너무 많이 샀어?
상관없음.
감사합니다.
상관없음 이제.
감사합니다. 오, 너무 귀여워. 감사합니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너, 너가 지금 굉장히 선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다 돌아올 것이야. <laughs> 너 정말 너처럼 선한 아이가 어딨어.
뭐야?
<laughs>
포크 한번 교환하고 선해지게. 어, 쉽다. 야, 너 이거 어떡하냐?
쉽다. 막 그냥 뱉어내는 중. 아, 살려줘. 될걸? 되긴 돼. 닫으면. 열 때 이제 봉미선의 옷장 마냥 이렇게 열리는 거지.
삼만 삼천 원쯤이야. 아, 아닌가?
시그.
아, 시그 맞다.
어, 멤버십.
어, 맞다, 맞다.
기억해. 이 두 개만 거의 십만 원이야.
<laughs> 시그 품평회.
아, 이거 진짜 나는 정말 난해하다고 보는 이거. 나 진짜 진짜 존나 이해 안 가.
근데 나도 이 말에 동의는 해.
이거 무슨 감성인지 모르겠어.
나도 이거는 딱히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내 감성, 내 감성은 아니야, 이거.
아, 이거 진짜.
여자애 아니야, 이거 근데?
아니, 이거 진짜 그냥 약간 아, 잼민이가 그린 것 같아. 아니, 뭔지 알아? 이거 감성이거든?
취향이 아니구나.
어.
너에게는 그런 느낌인 거구나.
어. 난 에스디가 되려면 이거에 반토막 돼야 돼.
아, 맞지.
그러니까 그냥 왕대가리.
어, 맞아. 이런 느낌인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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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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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런, 약간 잼민이 에스디는, 아, 어, 좀, 아, 난 좀 내 취향 아니야.
잼스디. <laughs> 잼. 자, 덕매 평가. 이거 잼스디. <laughs>
<laughs> 유아 퇴행해야 되는데, 에스디는.
응. 그러니까. 근데 나는 이거 스카프인 줄 몰랐다.
<laughs> 맞아.
스카프에다가 이거도 줘.
어, 나 그거, 그걸 몰랐는데?
스타일 집.
<laughs> 이걸 몰랐어.
이거는 아무도 안 맸네? 어, 맸다, 노아.
아무도 안 맸어. 아, 맨날 노아 맸네.
노아랑 밤비?
끝나만 맸네.
응. 매셨고. 그랬대.
우리도 메고 댕겨야 되나요? 퍼컬에 너무 안 맞는디?
아, 추워.
<laughs> 아, 좋아. 퍼컬에 안 맞는디?
오토박스. 이거 진짜 좀 귀여운 것 같은데?
쓸 일이 없어.
근데 나 이거 보자마자 이거, 이게 뭔지 알아? 하트 트리, 트, 뭐야? Tracker?
어, 맞아, 맞아. 그런 거 같은데?
이거 약간 내년 앨범 나 약간 기대돼. 왠, 왠지 약간 좀 밝은 느낌 나올 것 같아서.
왜? 그래서 대시가 나왔어요? <laughs> 그래도 다르잖아요.
그거는 좀, 조금 나도 내 예상치 못했어. <laughs> 더듬, 더듬.
이거랑, 이거랑 저랑 상관이 없는 것 같아.
아니, 근데 그 뿔부는 시그랑 잘 맞지 않았어? 이, 이십오 년도 거? 시그랑 잘 맞았잖아, 그거.
그냥 색감이 맞는 거 아니야?
얼떨결에 맞았나? <laughs>
<laughs>
내가 라이브 봤는데 그 하트를 수집하는 거에 대한 얘기를 막 했었거든.
음.
얘네 게임으로도 막
아, 그럼 웨이벌러 거 수집하는 거야? 이거 웨이브걸러 거 다음 후속작이야?
그니까 그런가 봐. 아니 그래서 뭔가 막 하트를 되게 강조하잖아, 얘네가. 그런 거 관련해서 또 노래가 나오지 않을까.
아, 근데 난 그게 이거지 않을까 싶어. 근데 나 이거 노래 같거든? 왜냐, 분도.
뭐가? 이거?
아니, 이거. 삼 분 이 초. 저는 딱 노래야. 근데 난 이게 그냥 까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까면은 이거 영상 찍으면은 나오는 거라는데?
하여튼, 뭔 그거. 어, 맞아, 맞아.
대박. 그런 거야?
그래서 난 이게 노래 같아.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그냥, 그냥, 또?
아, 팔찌네? 어, 나 이런 거, 아, 근데 색깔이 너무 내 스타일 아니다.
어, 팔찌, 팔찌. 아, 파- 아, 색깔이 민트는 이거는 좀 맞는 사람이 좀 드물지 않나.
어, 아니, 민, 민트가 배경인가 봐. 그리고 핑크는 있어서 다행이다.
난, 난 이거 좋은 것 같아. 이거, 두- 이거.
오! 내가 봤을 때 이거 이렇게 나눈 거 진짜 감다살.
음.
그리고 약간 이거, 이렇게 애들 있는 거 나 너무 좋아.
맞아, 맞아. 아, 중간중간에.
어.
이거 나, 이거, 이거 조금
이거 왜? 아이, 아,
귀여워. 이게 포토북이구나. 이게 이렇게가 세트인가 보네.
어, 포스터. 하고.
이거 뭐야?
이거 그거 그거 바인더 다요.
다이어리? 아, 나 이거 나 링 있는 거 좋은데.
바인더래 바인더. 아니 이번에 링 빼는 것 같다. 수지타 시간이 너무 안 맞아. 뭔가를 많이 넣어서.
아, 그런가 보다. 너무 비쌌나?
어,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
<laughs> 안 돼. 진짜 장난하지 마. <laughs> 누가 모험 떠날 때 꼭 챙기는 게 막대사탕이야.
바로 갈하네.
잡돌이.
야야야야야. 다음 뭐 하고 싶어? 아, 너 화성에서 막도낙당.
화성.
화성에서 막도낙당.
자, 화성 필수품 막대사탕이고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난 이거 보고 뭔 생각했는지 알아? 그러니까 얘네가 애초에 외계인이잖아.
<laughs>
진짜일까? <laughs> 그러니까 나도 의심이 되는 거야. 얘가 진짜 어, 어, 농담으로 쓴 걸까?
아 정말로 화성 가고 싶은 걸까?
이게 진담일까? 이게 진짜로 치열한 눈치 싸움을 하는 거야. 되게 똑똑해.
개웃기네. 진짜 이거 그거 같아. 노래 같아.
삼 분 이 초? 이거 노래?
어.
벌써 만들어 제꼈다고? 어, 진짜 외계인 아니야? 뭐 노래를 몇 개나 만드는 거야? <laughs> 쩐다.
노래 아니야?
근데 나 이게 나는 이게 레알 제일 밤티 같았는데?
뭐?
이거 이 배지?
아 뺐지. 예, 예, 예.
아쉬워.
이거 달고 다니면 되겠다 이렇게 두 개.
나의 안 돼. 티가 안 나잖아. 누구세요야 이거 완전.
일코형
아, 나 잃고 하기 싫어. <laughs>
일코 하신 다음에 <laughs> 앞뒤가 계속 달라지고 있어.
이거 진짜 예쁨.
맞아. 그건 좋음.
응, 포스터.
어.
그래도 말은 이렇게 하지만 아, 게이득. <laughs> 이게 사만 오천 원? 우리가 아까 에스엠 키트를 봤잖아.
맞아 맞아. 진짜 그건 그건 말이 안, 난 안 사.
S, 에스엠 키트 십이만 구천 원짜리를 보고 아, 근데 만약에 이거를 만약에 대기업에서 이 구성으로 했으면 십이만 구천 원이었을 수, 그 이상일 수도 있어.
난 그거 안 사. <laughs> 거의 삐 같어. 왜냐면 약간 구성이 살짝 개수가 비슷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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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너무 귀여워.
그래, 난 차라리 에스디면 이렇게 왕대가리가 좋다니까.
그래, 야, 이거 너 좋아하는 에스디 카드다.
응,
카드가 아니다. 와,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응. 그 느낌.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와, 은호 흑발 쩔어. 야, 흑발.
근데 염색도 나쁘죠.
야, 흑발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 나 근데 나 전체 흑발했으면 좋겠어.
야, 근데 은호 흑발 하면 나 조금 마음이 흔들릴지도.
아니잖아.
맞아, 아니야. <laughs> 맞아. 근데 나는 밤비의 흑발? 솔직히 뭔들 하면 좋겠죠. 난 하면 뭐든 좋아해.
아니, 진짜 나 흑발
하면 좋은데 흑발 한 삼 초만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거의 뭐 하는 거 맞아?
<laughs> 삼 초만 이렇게
그게 그냥 먼지 낀 거 아니야? 어, 잘못했네.
너무 약간 급변하니까 불안, 무섭다? 이런 느낌?
노아 커트.
아, 노아가 머리 자르면은 노아가 머리를 자른다?
나, 나, 와, 나 개어색할 것 같아.
내 마음이 조금 흔들릴 수도 있어. <laughs> 근데 이 모든 말의 포인트가 뭐냐? 조금 흔들릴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 어, 미세한 진동이.
그 미세한 진동이잖아, 그냥.
왜냐면 난 그런 마음으로 최애를 정하지 않아.
<laughs> 아니, 밤비가 대머리로 나오지 않는 이상은.
<laughs>
<laughs> 어, 밤비 대머리?
밤비의 대머리? 아픔이 있었나 보다. <laughs>
그건 무슨 아픔인 거야?
염색을 너무 많이 했나? <laughs> 막 이래.
사하. 개 귀여워. 깨알같이 잘
그래. 미안한데 후추가 <laughs> 후추 라멘 아닙니까?
지금 두 번째 이러고 있는데 미맛이야.
<laughs> 약간 요렇게 찍어보세요. <laughs> 그릇을 드는 느낌으로다가. <laughs> 아, 귀엽다.
그래서 밀리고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릇아 무거워.
아, 이쪽 보내야 돼.
아, 아, 할 수 있다.
아, 아, 아. 아, 난 내가 제일 재밌는 거는 내가 못 사는 거임.
짜갈 지금 재미없다. <laughs> 어. 맞아. 오십 초 우리 재미없어진다.
나 못 사잖아. 나 이번 거 아, 아무것도 안 사.
오케이.
아, 멈췄어. 난 여기서 멈췄어.
나 로딩, 나 로딩에서 멈췄어. 야.
야, 야.
야. 아, 나 이러면 안 돼. 너 대기 걸렸어?
아씨, 대기자 나왔다. 칠백육십일.
어, 미친. 나 대기도 안 걸렸는데? 어, 대기수가 사라짐. 안 돼, 너무 불미스러워. 안 돼, 제발.
야, 근데 대기자 수가 안 줄어.
어, 나 됐다.
대기자 수가 안 줄어.
앙. 앙, 감사합니다.
대기자 수 안 줄어.
오, 나 바로 샀어. 오, 감사합니다.
나는, 나는 다급해지는 나의 손.
울지 말고 얘기해봐.
나의 손. 나의 손. 나의 손.
나 몇 명이야?
지금, 이건 지금 오백이십팔.
우와, 많이 줄었다. 와, 사천삼백을 봤어요?
<laughs> 어, 뭐 티켓팅인 줄 알았어.
와, 이거 왜 이렇게 걸려? 그래. 아, 근데 이거 진짜 근데 좀 나는 좀 밤틴 게 상세 페이지 내에서도 이거 퀄리티 안 좋은 거 너무 티나가지고.
<laughs> 맞아.
아, 진짜 상세 페이지 보면 뜯겨 있어, 막. 그래서 이 안이 보인다? 이 안에 좀 예준이 한 마리 더 있는 것 같은 이 느낌이 보여.
그냥 싼티나.
어. <laughs> 어, 플레이브 있어. 야, 사고 싶어진다, 이거.
아,
뒤적뒤적. 안 돼요. 의미 없는 지출 안 돼요.
응. 야, 은호 너무 이거 벗겨졌다. 이거 누가 벗겨놨냐, 이거.
<laughs>
<laughs> 섹시하잖아, 이거. 보여? 티니핑이랑.
에스파
아니, 우리도 티니핑이랑 해주면 안 돼요? 땡 귀엽다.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똘병이. 똘병이 탔다. 이거 이번 선글라스 꼈네? 귀여워요. 똘병이.
이것도 귀여운데 얘만 누군지 알 것 같고 나머지 애들 솔직히 다 누군지 모를 것 같, 모르겠어.
응. 왜냐면 이건 어쩔 수 없어. 똘병이가 인기가 너무 많으니까 묻힌 거야, 나머지. <laughs>
아, 그러니까 딱 봤을 때 얘가 누구고 얘가 누구고가 느껴지지가 않아.
귀여워. 아, 저, 너무 더럽다, 내 화면.
어?
어? 뭐야? 노래방에 오늘? 막 이래.
아니 이거 너무 내 이십삼 년도 감성으로 들고 오는 거야?
아, 뭐야? 어, 내 말이. 어.
개짜증나게 집이 아닌데.
아, 그니까 나 집에서 봐야 되는데, 이런 거?
아, 뭐야?
이렇게 나뉘는 거 너무 환영하고, 어.
나뉘는 게 진짜 재밌, 재밌어.
그냥 둘, 셋 나눠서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나는.
어. 그러니까 이 오인방만의 그 기빨림이 재밌게 느껴졌는데, 어, 말을, 누구 말을 뭐가 될지 모르겠어.
맞아. 가끔 해야 좀 좋은 것 같아. 음, 맞아.
어? 그냥 했는데, 어, 어, 당황했어. 어? 뭐, 뭐, 뭐가 내 거지? <laughs> 갈 길 잃음, 맨 처음에.
미치겠네.
어린아이가.